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라. 아멘. 자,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복음을 위해 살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관건이겠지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강해져야 합니다. 강해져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살아낼 수 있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디모데는 태어날 때부터 병약했습니다. 지금 교회의 지도자가 된 상황에서도 여전히 연약했고 마음도 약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강해질 수 있습니까? 어떤 면에서 강해져야 합니까? 육체적인 건강일까요? 마음이 담대해지고 강해지는 것일까요? 물론 이 둘은 따로 떼어놓고 말하기가 생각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종종 우리 내면적 능력인지 성령의 능력인지도 혼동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하면 은혜를 받아야 강해질 수 있습니다. 성격이 아니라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 은혜라는 말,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하나님이 거저주시는 선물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하여지라 수동태로 말씀했습니다. 물론 개역 개정 성경은 강하고 했습니다만 공동번역 성경은 굳세어지시오, 바른 성경은 강하여지라라고 번역했습니다. 신적 수동태가 사용되어서 하나님에 의해서 능력이 부여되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것도 현재형입니다. 매일매일 끊임없이 능력을 부여받아 강해져야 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흔히 전쟁을 할 때는 식량과 탄약을 비롯한 물자가 풍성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보급로를 확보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적 전쟁에 있어서도 공급을 잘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공급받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라는 통로가 잘 구비되어야 한다고 하죠. 이 통로가 막히면 은혜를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실 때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라는 이 통로를 잘 점검하고 활짝 열어둬야 되겠죠. 말씀이 오는 길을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 시간을 사모해야 합니다. 말씀의 선포자인 목회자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배에 참여하기 전에 잠시라도 쉬어서 말씀이 선포될 때 졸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미리 말씀을 읽고 준비하며 말씀을 사모해야 됩니다. 또한 기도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원망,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기도가 막힌다고 우리 예수님 경고하셨죠. 원한 살 일이 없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또 너무 지치거나 너무 힘들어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위해서는 생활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일에 신경 쓰고 분주하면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위로부터 부어지는 은혜로 충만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주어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눈에 보이도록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곧 임마누엘이시죠. 예수님이 곧 은혜의 원천이시고 우리 능력의 원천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고난을 참고 견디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신실하신 변함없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예수님을 우리 삶의 모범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상한 마음이 위로를 얻습니다. 지친 마음에 힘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이 세움을 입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늘 지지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감싸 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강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충만하여서 바라기는 어떤 고난 가운데서라도 복음을, 복음을 살아내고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늘 이 은혜로 충만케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 날로 강해져서 복음을 살아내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